똑소리나게 일해서 억소리나게 버는 주부 사장님들이 떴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중년 여성 화이팅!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살림 경험을 밑천 삼아 창업에 성공한 주부들의 돈 버는 비결 스토리 별주부전 지금 공개됩니다. 경기도의 한 전통시장. 언제나 시끌벅적 사람들 발길 끊이지 않는 이유, 바로 이 맛있는 시장 별미들 때문이라는데, 그중에서도 유독 문전성시를 이루는 이곳, 오늘도 어김없이 줄이 쫙 섰네요.
맛있어 보여갖고 <laughs> 사가려고 샀어요.
항상 이렇게 줄 서고 사가야 돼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한다는 전통시장의 명물.
백 퍼센트 돼지고기로 만든 떡갈비예요.
칠전 팔기 떡갈비 창업 사 년차 조우진 주부. 지글지글 눈앞에서 펼쳐지는 고소한 떡갈비의 맛있는 유혹.
한 팩만 주세요.
네. 열 장만 더 주세요. 어찌 그냥 지나칠 수 있으랴. 갓 구워진 따끈한 떡갈비에 손님 지갑 술술 열리고 돈 쌓이는 것은 시간 문제, 매일매일이 천국이란다.
올해로 사 년 됐고요. 단골도 많이 늘고 해서 월 소득 한 오천 되고 있어요.
십이 년 전 남편과 이혼 후 두 아이를 키우기 위해 창업에 뛰어든 조우진 주부. 반찬 가게부터 호프집까지 안 해본 장사가 없을 정도로 노력했지만 실패 연속이었다.
시식 좀 해보실래요?
하지만 지금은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대박 가게 사장님. 단돈 팔백 원짜리 떡갈비로 월 매출 오천만 원이라니 도대체 떡갈비의 매력이 뭔가요?
고기도 좋은 것 같고 맛있어요.
잡 냄새가 많이 안 나요. 돼지 냄새가 많이 안 나고 하여튼 딴 걸 안 먹는데 이 집 거는 좋아해요.
한 번 맛본 손님은 단골이 되니 아침에 만들어 놓은 반죽이 눈 깜짝할 사이에 동이 난다는데.
언니 고기 좀 줘. 반죽 떨어졌어.
응, 알았어.
그녀가 세 발짝 움직여 고기를 가지러 간 곳은 언니가 운영하는 정육점.
좋은 데로 줘.
좋은 데로 좀 줘.
이게 다 좋은 거야. 이게 다 오늘 들어온 거라. 오늘 돼지고기.
그러고 보니 정육점 자투리 공간을 활용, 임대비와 고기 재료비를 아껴 최소한의 자본으로 창업을 했단다.
초기 창업하시는 분들은 복을 좋은 데 찾아서 비싼 가게를 얻으려고 생각하지만 재래시장은 유동인구가 많아서 충분히 열심히만 하면 가능해요.
또한 음식 창업에 있어 그녀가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있으니 바로 이 양념.
처음에는 비율도 안 맞아서 짜서도 그렇고 제 맛이 아니어서 처음에는 많이 버렸어요. 너무너무 고기값이 지금 생각하면 아까워요.
열일곱 가지 재료를 황금 비율로 섞은 떡갈비 양념 레시피를 직접 개발, 맛으로 승부를 걸었다.
한 차례 손님이 빠져나가자 갑자기 분주해진 조우진 주부.
오백 원, 삼십 분 동안만 오백 원씩이에요, 오백 원씩. 직접 갈아 만든 떡갈비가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 깜짝 세일하면 안 드신 분들도 한 번씩 다 드셔보거든요. 드셔보고 맛있으면 단골이 되더라고요. 어서 오세요. 몇 개 드릴까요? 뭐가 오백 원이에요? 떡갈비 깜짝 세일 오백 원씩 드리고 있어요. 우리 네 개 주세요. 네.
아니나 다를까 깜짝 세일에 하나둘씩 관심을 갖더니 매출까지 올리는데 성공! 손님이 없는 시간대를 공략, 끊임없이 단골을 만들었다. 실패를 밑천 삼아 포기를 모르는 강한 도전정신 하나로 조우진 주부는 인생 역전을 이뤄냈다.
저도 늦게 시작해서 실패도 많았지만 노력만이 성공의 지름길 같아요. 주부들 화이팅!
그런가 하면 엄마의 마음으로 정성껏 일하는 창업 철학 아래 성공한 주부 사장님도 있다는데, 잘 차려진 음식을 보아하니 또 음식 창업하신 분? 그런데 달걀 프라이를 가져가서 물에 씻는 주부? 영락없이 음식인 줄 알았던 달걀 프라이에서 거품이 난다?
깜빡 속으셨죠? 이거 제가 만든 천연 비누예요.
정성 가득 엄마표 천연비누 창업 칠 년차 황인진 주부. 형형색색 독특한 모양의 천연비누들, 이거 정말 비누 맞나요? 설마 이것도? 거참 신기한데 어떻게 이런 비누를 만들게 됐어요?
굉장히 어렵게 아이를 이제 얻었어요. 육 년 만에. 땀띠가 너무 심한 거예요, 이 아이가. 그래서 어, 아이를 위해서 엄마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천연비누가 좋다고.
아이를 위해 천연비누를 만들기 시작한 그녀, 지금은 수강생이 줄을 잇는 고수가 됐다.
기존 비누들하고는 굉장히 많이 틀린 테크닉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그래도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 음. 따라가려면 아직도 멀었고. <laughs>
천연비누를 만드는 기술력에서만큼은 따라올 자가 없다는 황인진 주부. 학창시절 손재주가 좋았던 자신의 특기를 살려 기본 비누부터 해외 비누까지 섭렵, 급기야 자신만의 비누를 만들기 시작했단다.
기존에 있는 판매되는 틀을 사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아예 그 모양을 만들고 싶어서 이게 거의 육 개월에 걸쳐서 많은 실습과 실패를 통해서 이제 하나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된 거예요.
만들고 싶은 모양의 비누가 있으면 주저하지 않고 도전한다는 황인진 주부. 육 개월 동안 노력해서 만든 얼굴 비누에 본격적으로 생명을 불어넣었는데, 다가오는 십이월을 맞아 그녀가 준비한 것은 바로 산타 할아버지. 정교함과 세심함에 또 한 번 놀란다.
아니, 표정 하나하나가 정말로 사랑 같아요. 그래서 무섭기까지 하고. <laughs> 근데 어, 너무 신기해요. 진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기술력만 좋다고 해서 성공할 수는 없는 법. 그녀가 또 신경 쓰는 것이 있으니
아빠, 나 이거 사진 좀 블로그에 올리게 이거 포토샵 작업 좀 해주세요.
자신이 만든 비누를 온라인상에 홍보하는 것.
저보다 직장 다니는 사람보다 더 힘들게 만드는 거 보고 아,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자기 거의 타의겸에서 했지만은 지금은 제가 기꺼이 도와주는
독특한 비누를 찾는 고객들을 공략! 창업 초기부터 동영상을 제작해 톡톡 튀는 홍보로 관심을 끌었다는데, 여기에 비누 제작 과정까지 꼼꼼히 공개, 정성이 담긴 천연 비누라는 것을 알리고 고객들의 무한 신뢰 얻어서 취미가 자연스럽게 창업으로 연결됐다.
이게 월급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뭐 한 달 얼마 이렇게 일정하지는 않아요. 사실 이제 잘 벌 때도 있고 못 벌 때도 있는데 한 뭐 삼십에서 사십 하루에 그 정도.
그날 오후 명동의 한 피부관리샵을 찾은 황인진 주부. 자신의 비누를 일본 관광객들에게 선보이기 위해서라는데, 국내 시장을 벗어나 해외 시장 진출을 꿈꾸는 그녀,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움직이기 때문에 성공을 이뤄낼 수 있었단다.
すごいです.
그 뭐예요?
멋있다고요. 최고라고.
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육아든 금전적인 거든 뭐 그 외 기타 등등. 근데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면 정말 할 기회를 잃어요. 달려가셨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말고.
전국의 해산물이 총집결한다는 서울의 한 수산시장. 시장이 들썩들썩 싱싱한 해산물을 사수하기 위한 사람들로 북적이는데,
어, 이거 오늘 들어온 거 맞아요? 싱싱한 거 맞아요?
절대 물건이 안 좋으면 안 가져가셔.
아니 난 정말 그냥 상하니까 그냥 일반 손님인 줄 알았지. 그랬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출장 완전 짱이라니까.
주부 구단 살림솜씨 자랑하는 주인공 누구세요?
싱싱하고 맛있게 해드릴게요.
주부 고민 타파, 출장요리 창업 육 년 안경희 주부. 시장 구경은커녕 달리면서 장을 보는데,
안에서 돌아야 될 것이 많아가지고요. 바빠요. 해가면서요. 이렇게.
배달하는 음식은 NO! 직접 찾아가서 만들어주는 가정식 출장 요리.
한 달 평균 한 이백 정도 돼요. 많이 할 때는 한 오백까지도 한 적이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로 가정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요리를 배우기 시작한 안경희 주부. 출장요리 수업을 듣고 이 년 동안 선배들을 따라다니며 실력을 쌓아 창업했다.
어, 안녕하세요.
재료를 구입한 후 그녀가 향한 곳은 고객의 집. 가지고 온 그릇하며 조리도구 양념까지 거의 이사 수준인데,
이댁 거 상하지 않게 하려고요. 그래서 제 거를 가지고 와서 깨끗이 닦아서 여기다가 이제 국 끓이고 나중에 여기다 다 끓였던 거 옮겨줘요.
적어도 네 시간 전에는 고객의 집에 도착! 당일 구매한 신선한 재료로 최상의 맛을 내는 것이 안경희 주부 출장 요리의 핵심이다.
점포가 없기 때문에 어떤 초기 비용, 투자 비용이 거의 없어요. 이 일을 그만두더라도 어떤 그 경제적으로 손해는 전혀 없습니다.
요리는 고객의 눈앞에서,
우리가 한번 데쳐가지고요. 이렇게 물기 좀 제거한 다음에 비닐봉지에 두고 이렇게 흔들면 옷이 쉽게 입혀지거든요. 네.
요리 노하우를 알려주는 센스까지.
더 믿음이 가고 뷔페는 어떻게 요리하는지 전혀 모르잖아요. 해가지고 오시니까 저희 엄마가 해주시는 것처럼 해주시니까.
그런데 요리하는 바쁜 와중에도 자꾸만 뭔가를 들여다보는 안경이 주부. 요리하기도 아까운 금쪽 같은 시간에 자꾸 뭘 보시는 건지?
지금 뭐 보신 거예요?
<laughs> 거울이요.
거울이요?
네. 이에 뭐가 혹시 간보다가 끼지 않았나. 눈에 혹시. 네? 그래서 조금 식욕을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laughs> 맛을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그런 면도 조금 신경을 써요.
최근 집들이나 돌잔치를 집에서 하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주부들의 고민 해결사로 출장 요리가 인기 만점이라는데, 돌잡이가 시작되면 본격적으로 메인 요리를 만드는 주부. 고객 맞춤 요리를 최상의 상태에서 먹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고. 주부의 손으로 정성껏 만든 고객 맞춤 가정식 출장 요리. 맛은 기본이요 모양까지 예쁘게 갖췄으니 일류 한정식이 부럽지 않다. 주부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가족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거양득.
아, 다 깔끔하고 다 맛 좋아요. 우리 딸 참 선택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주부들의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마지막 뒷정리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안경이 주부. 이제 짐을 챙겨 집에 가려나 했더니 노트를 꺼내서 뭔가를 급히 적는데 뭐 하시는 건가요?
다음에 이 고객이 또 자, 저를 또 선택해서 불러줄 때 이분은 기억을 하거든요. 뭐가 잘못됐다라는 거를요. 그러면 제 기억이 없으면 이제 그거 이제 더 이상 상담이 또 진행 안 될 경우가 있거든요.
요리를 배우면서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적어온 일기장. 손님 관리부터 요리 비법, 자신의 실수까지도 꼼꼼히 기록. 이런 모든 경험이 성공의 밑거름이 됐다. 손님들이 요리를 맛있게 먹어줬을 때 보람을 느낀다는 안경이 주부.
네, 예, 예, 맞아요.
그녀는 일하는 매 순간이 즐겁다.
예, 맞아요. 제 일이 있음으로써 어떤 그런 가정에서도 당당한 엄마로서 또 어떤 여성으로서 그런 자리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적성에 맞는 여, 여성들이 있으면요, 얼른 적극적으로 뛰어들기를 바랍니다.
주부 창업에 대한 다양한 수업이 이루어진다는 곳. 오물조물 주부들이 솜씨 좋게 뭔가를 만드느라 분주한데, 아이들 장난감, 생활용품으로 인기 만점인 클레이 공예다.
배워서 교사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자기들이 각자 창업을 해서 클레이 쪽으로 공방 같은 거 차릴 수도 있고.
여기만 이렇게 해주시면
클레이 공예 창업을 꿈꾸는 주부들의 선망의 대상은 바로 이분.
나머지 어, 저도 이걸 하기 전에는 그냥 이들과 똑같은 평범한 주부였는데 어, 이걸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제 어, 오픈을 하면서요. 지금은 선생님이 됐어요.
오감 만족 쿠키 점토 교육 창업 칠 년차 백서영 주부. 주부 창업 교육을 마치고 도착한 백서영 주부의 일터. 그런데 이번엔 아이들이 북적북적. 클레이공예 공방이라기보다는 아이들 공부방 같은데 고사리 손으로 오물조물 점토를 만져 뭔가를 만드는 아이들. 지금 만드는 것이 클레이공예 맞죠?
쿠키요.
분명 클레이공예처럼 점토를 가지고 만들었건만 쿠키라니 도대체 어떻게 된 사연인가요?
쿠키로 똑같이 만들어서 내가 과자를 먹는 거를 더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느낌까지 하면 훨씬 교육적 효과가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이걸 가지고 제가 창업을 하게 됐어요.
이천팔 년 멜라닌 파동을 계기로 우리밀과 각종 천연재료로 쿠키 점토 개발에 나선 백서영 주부. 기존 클레이 공예를 아이들 교육에 접목, 창의력 향상은 물론 안전한 먹을거리까지 책임지는 교육 창업을 이뤄냈다.
네.
정서적인 안정 부분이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클레이가 참 좋아가지고 한 삼 년 정도를 했거든요.
이거 한 이후로 선생님한테 학교에서 상상력 더 풍부해졌다고 칭찬도 많이 받고 재밌게 학교 생활 할 수 있게 도와줬어요.
아이들의 상상 세계가 맛있는 쿠키로 탄생되는 순간
얘들아, 쿠키 나왔다. 봐봐.
아이들은 성취감을 얻게 되고 창의력과 표현력을 갖게 되니
뜨거워요.
아이들의 변화된 모습에 학부모들은 감동 그 자체.
어, 안녕. 안녕히 가세요.
거기에 먹는 즐거움까지.
맛있어요.
아이들과 학부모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손솜씨가 꼼꼼해졌다고 해야 되나? 마음껏 주무르기도 하고 찍기도 하고 해서 오히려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집에서 하려면은 많이 가잖아. 손이 많이 가잖아.
두 딸의 엄마였기에 생각할 수 있었던 쿠키 점토 아이디어. 그녀는 상표 등록을 통해 생활 속 작은 아이디어를 창업 아이템으로 구체화시켰다.
클레이만 했을 경우에는 그래도 수입 정도가 그냥 한 사오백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월 한 팔백, 구백에서 이렇게 지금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준비해 주세요. 그것도
창업 초기 학부모 세 명만 모여도 쿠키 점토 설명을 했을 정도로 홍보에 온 힘을 쏟았다는 백서영 주부.
자, 시원해 하시고 가세요. 쿠키.
네?
쿠키 무료로 체험해드리고 가끔 한 번씩 나오면서 저희 제품에 대한 홍보도 하고 거기에서 이제 회원들 유치도 하고 있습니다.
만지고 먹고 고객이 직접 체험하는 것보다 더 좋은 홍보는 없다. 고객과 부딪혀가며 꾸준히 인지도를 높여가는 것이야말로 창업 성공의 비결이자 백서영 주부가 앞으로도 변함없이 해야 할 일이란다.
남의 충고와 그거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씩 하나씩 계획해서 일궈 가려고 하시면 저처럼 시행착오 없이 좀 더 순탄한 길을 걷지 않을까 싶어요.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